안녕하세요. HPSP 주주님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 좀 급하게 영상 촬영하는 이유는요, 바로 진짜 내일, 자, 내일 되면 우리가 계속, 어, 우리가 급등을 했잖아요. 연속적으로 상승을 해오 가는데 삼 퍼센트 더 급등을 마무리했는데, 어, 특이한 점이, 자, 윗꼬리를 길게 달아 마감했습니다. 자, 이거 보면서 사람들이, 어, 이거 이상하다. 분명히 다 팔고, 외인들 다 팔고 나가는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부분들, 이게 과연 어떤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 건지 정확하게 제가 좀 짚어드리겠고요. 어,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 우리가 지금 주가가 사만 오천팔백오십 원인데, 어, 이거 치고 올라오니까, 아, 이거, 이거 전고점 찍고 오만 원 돌파냐, 아니면 여기서 꺾이냐, 이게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주가가 올라가니까, 올라가니까 고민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이런 고민들 굉장히 좋은 고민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데이터를 뜯어보면 지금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거대 기관, 특히, 자, 특히 금융과 이런 개인 물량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면서 역대급 슈팅을 준비하는 폭발 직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님, HPSP, 자, 전고점을 넘어 사상 최고가로 폭등하기 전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삼 대 지표가 있어요, 여러분. 세 가지인데요, 여러분. 이거를 꼭 알아가셔야 됩니다. 변화 징후 정확하게 알아가셔야 돼요. 자, 그 전에 요거, 자, 윗꼬리 달린 거 먼저 해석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해석 세 가지. 자, 십 분 안에 정확하게, 어, 이 안에 딱 다 들어있습니다. 다 들어보시면 계좌가, 계좌를 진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인생 역전의 십 분이 들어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선물도 있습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인생 한방 역전할 수 있는 선물이에요. 이것까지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어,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자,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 진짜, 어, 이거 왜 윗꼬리가 왜 달렸을까? 아마 이거 보고 아, 위에서 다 팔고 도망간 거 아니냐 걱정합니다. 자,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 윗꼬리는 세력이 이탈한 흔적이 아니라, 흔적이 아니라 지금 보시게 되면 강력한 매물대 청소와 딱 요겁니다. 이거 숏커버링 유도, 고도의 전략이에요. 진짜 고도의 전략입니다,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수급 데이터 연계해서 이 이면을, 어, 진실을 정확하게 한번 분석해 드릴게요. 자, 그 첫 번째, 자, 이 윗꼬리의 정체, 악성 매물을 받아낸 매치포인트입니다. 자, 우리가 일월 삼십일 날 보게 되면 사만 팔천 원 부근에 작년 하반기부터 쌓은 강력한 저항 구간이에요. 그쵸? 주가가 여기만 오면 본전이나 찾지 않은 개인들 매물이 쏟아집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자, 그래서 이날 거래량이 얼마큼 터졌나요? 육백구십만 주 터졌어요. 세력이 돈을 써서 가격을 확 올렸을 때 개인들이, 개인들이 던진 물량을 아래로 밀리지 않게 기관이 구십만 주나 받은 겁니다.
진짜 끝난 종목이라면 윗꼬리를 달면서 음봉이 꺾어야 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에이치피에스피는요, 어, 정확하게 삼 점 삼팔 퍼센트 양봉으로 마감했어요. 이건 세력이 위에서 나오는 매물을 설거지한 게 아니라 맷집했다는 결정적인 흔적이 여러분, 흔적입니다. 두 번째, 지금 수급과 연결고리를 봐야 됩니다. 개미는 털렸고 기관 꽉 잡았어요. 자, 윗꼬리가 만들어진 과정에서 누가 사고 팔았는지 보면 답이 나와요. 바로 자, 폭풍 매도 개인이 했습니다. 이상하죠? 윗꼬리가 길어지니까 겁먹고 던진 거예요. 자, 금융과 기관 쪽에서는 지금 어, 개인들의 공포 물량을 바구니 벌리고 다 담았어요. 자, 기관은 지금 윗꼬리를 이용해서 개인들의 손절을 유도하고요. 본인의 물량 비중을 극대했습니다. 세력이 안 나갔는데 주가가 죽을까요? 절대 아니죠. 오히려 올라가겠죠. 자, 세 번째. 자, 공매도 세력의 심리전이다. 이거 진짜 고도의 전술인데, 제가 어, 지금 일월 삼십일 날 공매도 평균가가 얼마입니까? 사만 육천오백육십일 원인데 장중 얼마예요? 이 금액 위로 쏠 때 공매도 세력은 엄청난 공포를 느꼈을 거예요. 왜? 그들이 주가를 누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매도를 던진 흔적이 바로 윗꼬리거든요. 이게 윗꼬리인 거예요. 재밌죠? 자, 하지만 종가가 요겁니다. 자, 이 금액 올라오면서 공매도 세력은 이제 막다른 골목에 올렸어요. 자, 이 윗꼬리는요, 거대한 양봉 몸통으로 가득 채워지면서 전고점 돌파에 발판이 될 확률이 이거예요, 여러분. 이거예요. 그럼 주가가 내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내일 아침에 이 윗꼬리를 바로 먹어치는 상승이 나올 거 아니면 한 번 더 눌러다 갈까요? 주님, 해답은 바로 이 초반 신한에 있습니다. 신한. 자, 어, <clears throat> 자, 왜, 왜 이 신한과 메리츠가 있냐면 얘네가 창구에서 물량이 계속 들어오냐 이거 달렸거든요. 자, 내일 아침 시초가 특히 여덟 시 반 이후부터 예상 체계를 확인되면 제가 정확하게 사인 드립니다. 주님, 제 문자 사인 받으셔야 돼요. 정확하게 HPSP 문자 주시고요. 아침 중요한 겁니다. 대응 문자 받으셔야 돼요. 자, 받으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 삼 대. 자, 이거 아마 이렇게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채널은 없습니다. 자, 삼 대 지표 말씀드릴게요. 자, 이쯤에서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삼 대 지표입니다, 여러분. 자, 삼 대 지표란 과연 뭘까요? 그 첫 번째, 바로 공매도입니다. 공매도 숏 스퀴즈 지표. 어, 아까 비싼 상황인 건데 제가 어, 다른 관점에서만 언급해 드립니다. 자, 이게 현재 공매도 세력의 발등이 불어 떨어졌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주가가 본인의 평단가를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요. 자, 일월 삼십일 날 공매도 평균가 이만큼 나왔습니다. 현재 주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금액 <clears throat> 고작 얼마 차이에요? 칠백 원인데 주가가 주님, 주가가 만약에 이거 이거 위로 안착하는 순간 공매도 세력 손실을 막기 위해서 시장가로 주식을 대사는 숏 커버링이 나와요. 자, 그 물량을 쏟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강제 매수세가 붙으면 주가는 순식간에 얼마까지 같아요? 앞에 숫자가 바뀌어요. 이걸로 바뀌어요. 이거 고지 아닌 수직 상승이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 어, 바로 금융투자 맷집인데, 금융투자입니다. 어, 지금 단순히 누가 산, 샀느냐보다 누가 끝까지 버티며 사느냐가 핵심인 거예요. 자, 수급을 볼게요. 자, 수급을 보게 되면, 자, 금융이 언제부터? 자, 요때부터. 요때 칠월, 아, 일월 이십육일부터, 그러니까 요때죠. 자, 요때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물량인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매수했습니다. 특히 삼십 날 하루에만, 요날만 칠십만 넘었어요. 단순한 단타가 아니라 확신, 확신. 뭘 확신을 들었을까요, 얘가? 자, 장중 실시간 창구에서 자, 메리츠, 그 다음에 어, 얘네가 지금 유지하고 있죠. 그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유지하면서 물량을 잠가버린다면 그날 세력은 작정하고 이 차 폭등 랠리로 그냥 직행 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 아침에 제가 내일 아침에 확인할 건데 주주분들은 호가장 보고 있으면서 이거 확인할, 확인하기 불가능합니다. 절대 못 봐요. 특히 핸드폰은 아예 못 봅니다. 이거 제가 모니터 띄워놓고 체크 드릴 거예요. 자, 자, 세 번째. 자, 개인 투매 손바꿈 지표입니다. 자, 개인 투매 손바꿈 지표인데 주식의 격언이죠. 주가는 개미들의 눈물 위에서 피어납니다. 자, 최근 삼 일을 봐야 됩니다. 제가 언제 보냐? 이십팔, 이십구, 삼십. 요 삼 일 개인이 얼마요? 이백오십오만 던졌어요. 무섭죠? 엄청 던졌습니다. 자, 반면 기관과 그 물량을 고스란히 받아냈죠. 일명 손바뀜 된 거죠. 자, 근데 어, 주가가 흔들릴 때 개인 매도세가 강해지는지도 불구하고 종가가 저조하면서 높으면 양봉 마감을 한다? 주님, 이건 세력의 하단 매물을 완전히 장악했다는 증거예요. 이제 가벼워진 몸집으로 날아갈 주, 준비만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몸이 가벼워졌어요. 자, 어, 일월 삼십일일 개인이 팔십오만 줄 던졌지만 기관이 구십만 줄 샀습니다. 사만 오천 원대가 고점이 아니라 세력 폭등의 지지선을 바뀌는 명백한 증거예요, 증거. 주님, 제가 어, 딱 데이터만, 데이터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니죠. 데이터만 가지고 제가 이 얘기한 거, 이게 실제로, 실제 증거입니다, 증거. 무, 무서워요. 너무 과학적 증거가 돼서. 자, 에이치피에스 고압수소 annealing이라는 독보적인 기술을 반도체 시장이 슈퍼, 슈퍼 을이에요. 얘네가 슈퍼 을입니다. 슈퍼 을. 자, 슈퍼 을인데, 자, 어, 월요일날 시초가 바로 승부수를 띄워야 할 거 아니면 요 금액 돌파를 확인하고 들어가야 될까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혼자 고민하시면 더 어렵습니다. 어, 연락처, 위에 연락처로 아까 말씀드렸죠? 자, hpsp 남겨주셔야 됩니다. 남겨주셔야지만 내일장 시작 전 세력의 실시간 예상 체결가와 수급을 최종 분석해서 가장 안전한 <clears throat> 맥점, 타점, 목표가 드려요. 이렇게 드립니다, 여러분. 꼭 봐주셔야 돼요. 어, 내일 놓치시면 아깝습니다. 내일 얼마큼 폭등이 일지 내일 정확히 체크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 안에서 어마어마한 선물 드립니다. 이것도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 제가 엄청나게 데이터를 준비해 왔듯이 이것 제가 꼼꼼히 체크를 했습니다. 자, 인생 한방 역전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인생 한방에 역전할 수 있는 종목. 바이오예요, 여러분. 웬일 맷집 일 년 됐고요. 무상증자 가능성 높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임상 결과 발표 전이라는 거야. 곧 나와요. 이거 뉴스만 나와주면 급등하는데 뉴스 나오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이 보셔야 돼요. 이거 가격이랑 종목명 문자로 선물 주시면 제가 가격 종목명 드릴 텐데, 어, 자, 말씀드린 인생 한방 역전입니다. 이거 어, 진짜 진짜 급등. 이거 상대도 안 돼요. 이거는 잽도 안 셉니다. 어, 일 년간 맷집했다는 게 무섭고 무서울 정도로 뉴스 나오면 이거는 그냥 급등하는데 나오기 전에 받아보셔야 돼요. 무료입니다, 주주님. 이거 무료니까 걱정 마시고, 어, 이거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문자 주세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문자 주시고, 자, 오늘 선물도 드렸고, 진짜 우리 주주님 내일 진짜 확실하게 제가 타점 잡아드리는데 굉장히 귀한 시간 될 거예요. 귀한 시간 될 거고, 어, 진짜, 어, 여러분들, 어, 그동안, 어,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지쳐, 지쳤을, 어, 지쳤을 텐데 드디어 우리가 그날이, 그날이 왔네요. 그날이 왔습니다. 어, 더 치고 올라갈 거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있고, 어, 여기서 타점을 잡으셔야 돼요. 이대로만 가게 되면요, 남들 십 퍼센트 먹을 때 십 퍼센트밖에 못 먹어요. 네, 저랑 같이 하면 남들 십 퍼센트 먹을 때 오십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어, 이런 타점을, 매수와 이런 매도 타점을 잘 잡아서 주주님께, 어, 잘 주주님만 대응만 잘하면 되, 되니까요. 내일 저와 같이 대응하, 대응하고요. 계속 해 나갈 거고, 저도, 어, 진짜 긴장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긴장한 마음 준비를 할 테니까요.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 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시면 한 번만 다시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감사드리고, 어, 남은 일을 아직 저녁 이제 거의 마무리할 시간이요. 여덟 시 반인데 어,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어, 진짜 내일, 내일 준비 한번 잘 해가지고요. 우리 주주님 원하는 만큼 수익 한번 얻어갈 수 있, 있기를 저희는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내일 같이 대응하는 걸로 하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